자, 그리고 비보이 밤.
할줄 안 불렀는데?
저 예탈.
그러니까요. 지금 근데
지난편 예선전을 치룬 카이크루. 과연 카이크루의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오늘 예선 되게 짧게 하시던데요.
아, 너무 길게 한다고 혼나가지고.
누가 혼내셨나요? 네, 오늘 예선 만족하세요?
여전히 별 생각이 없어 보이네요.
아니, 아프시다면서.
아파요. 진짜 아파요.
또 밑밥을 깝니다.
통과할 것 같아요?
저요? 저 그런 기대도 안, 생각도 안 하고 있는데요. 저 통과하면 다른 사람 넘겨줘야 될 것 같은데요.
이제 보니 제가 아주 밑밥에 헛된 희망으로 가득 찼었네요.
그리고 두 팀을 더 뽑아야 되는데 네 팀이 점수가 동일한 상태여서 네 팀 중에 한 분씩만 올라오셔서 빅버스트 크루 퓨전 마인드에서도 한 분 올라와 주시고요. 자, 그리고 비보이 밤 유튜브 찍으셔야 되는데 한 번만 더 고생합시다.
연장전이 나올 거라곤 생각도 못했습니다. 연장전 역시 치열합니다. 이렇게 연장전이 마무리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까 여기 계신 분들 다 올라갈 것 같다고 그러던데.
근데 올라가도 문제예요. 올라가는 게 더 문제인 것 같은데.
말은 이렇게 해도 내심 올라가길 기대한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로 빅버스트 크루, 브레이크 네이션, 소울스틸, 플래넷 P, 그리고 밤. 다음으로 NOW, 더 클래식.
우진아 왜? 올라갔잖아.
예선 통과하긴 했는데 무브를 안 가졌다.
정신도 안 가져왔나 보네요.
할 줄 안 불렀는데?
저 예탈.
그러니까요. 지금 진짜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동생들도 붙었고 저도 붙었는데 형들이 떨어진 건 아무래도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점수 집계하는데 조금 오류가 생겨가지고 지금 점수 집계를 다시 해서 하고 있는 중입니다. 카이크루는 떨어졌을지 뭐 올라갔을지는 잘 모르겠네요. 올라갔지 않을까 싶습니다.
같이 바로 묶어.
살면서 이런 리믹스는 처음 들어보네요.
솔번, 솔스틸, T0,
다시 본선 발표를 합니다.
카나지, 카이크루, 카이크루 New Generation, 브레이킹 울산.
다행히 본선에 올라가게 되었네요.
이게 점수 합산이 좀 잘못됐었나 봐요. 그래서 지금 아까 예선 tiebreaker 나왔던 게 사실상 안 하셔도 됐던 걸 했던 거거든요. 그래서 <laughs> 배치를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비보이 밤
모두 다 안녕.
네, 저는 떨어졌습니다. 이게 점수 집계 중에 오류가 있어가지고 저는 그렇게 됐습니다. 저는 다시 본업 유튜버로 가겠습니다. Let's get it.
본선 시작을 알리는 저지쇼가 진행됩니다. 16강 첫 번째 배틀은 막내들이 먼저 합니다. 상대는 플라톤 크루 멤버들입니다. 마치 골리앗에게 덤비는 다윗 같네요. 이렇게 배틀이 마무리됩니다.
3, 2, 1.
졌지만 잘 싸웠습니다. 바로 이어서 16강 두 번째 배틀입니다.
He's smoking on the hair, yo. 하나, 둘, 셋.
8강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갑자기 쥐가 난 것 같습니다. 에휴. 이번에는 형들의 배틀입니다.
역시
역시 센스가 남다르네요. 동생도 역시 든든합니다. 형들도 8강에 올라갔습니다.
다음 배틀 저희 팀 형들이랑 하네요.
아, 맞습니다. 맞아.
각오가 있나요?
확실히 질 각오가 돼 있습니다.
어떻게 할지 기대됩니다.
카이크루 New Generation.
8강 첫 번째 배틀입니다. 과연 동생들의 복수를 할 수 있을까요? 좀 세게 나온 것 같은데 분위기를 다시 가져와야 합니다. 아, 잘했는데 조금 짧게 한 것 같아 아쉽네요. 여기서 무언가 꼭 보여줘야 합니다. 잠시만요. 23초는 너무 짧은 것 같은데요? 예상은 했지만 이변은 없었네요.
아, 진짜 상민이 너무 짧게 한 것 같은데요?
진짜 너무 짧게 했는데. 짧게 했죠?
왜 이렇게 짧게 했어?
이제 안 힘들지? 막 숨도 안 찬다 이거 지금.
오늘도 분량을 챙겨주는 상민이입니다.
너무 짧았어.
23초.
에휴, 드디어 형들의 8강전이 시작됩니다.
8강 세 번째 경기 카이크루 vs 솔번. 오케이, 비보이 킹서.
아주 멋있는 1라운드였습니다. 제일 자신 있는 사람치고는 잘한 것 같네요. 실수 없이 아주 잘했습니다. 예의 바르게 배틀이 끝났습니다. 과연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셋, 둘, 하나.
아, 결과는 아쉽게 졌습니다.
카나지.
수고하셨습니다.
고릴라 카나지.
아쉬워.
프레디 역시 많이 아쉬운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정말 멋있었습니다.
우승해야 돼요. 우승하셔야 된다고요.
가만히 있겠습니다.
화장실 다녀오실 분들은 과연 하셔서
마음이 안 좋아?
아니요, 그냥 보고 있었어요. 만족해요.
아직 정신을 못 차렸네요. 역시 배틀은 구경할 때가 제일 재밌습니다. 비보이 루의 무브 잠시 감상하시죠. 컨트롤이 정말 대박입니다.
2, 1.
국가대표 코치로 또 임명이 됐고요.
곧바로 결승전이 진행됩니다. 비보이 매드문과 카이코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손 날라가면 원근이 우승 찍어야지.
자, 오늘 해볼 것은 <laughs> 배틀 후기 들어보기 해보겠습니다. 일단 스피릿.
스플릿이라고 스플릿!
오늘 혼자서 나가셨던데 어떻게 되셨나요?
예선 연장 나와서 one move 했는데 그냥 의미 없이 바로 예탈.
<laughs> 이번에 해볼 것은 내 후기 말하기. 저는 오늘 잘 한 줄 알았어요. <laughs> 영상 보니까 말아먹었어요.
네? 진짜 입장 나도 안 찍어도 돼.
이런 거 찍었다.
지나간 일은 다시 되돌릴 수 없다. 앞으로 잘해라. 밤.